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택스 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먼저 스택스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택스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레이어 2입니다. 자, 레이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레이어 1이 본점이라고 한다면 레이어 2는 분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이어 1에서 잘 되고 있으니 레이어 2를 여럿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레이어 2는 레이어 1의 단점들, 느린 속도와 비싼 가스비 등의 이유로 확장성 이슈가 발생하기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탄생한 것이고요. 스택스는 비트코인 기반으로 빠른 속도와 완벽한 비트코인 완결성, 그리고 비트코인 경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중요한 이슈는 아무래도 곧 진행될 대규모 업데이트인 나카모토이죠. 이 나카모토는 비트코인 레이어 2로서 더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위한 업데이트로 볼 수가 있겠고요. 테스트를 거쳐서 4월 15일에서 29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감기 전에는 완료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다른 코인들보다 상승률이 높았던 스택스인데 바로 이러한 이유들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택스의 총 발행량은 18억 1,008만 개이고요. 유통량은 14억 4천만 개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도 34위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대부분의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그런 안정된 코인입니다. 자, 현재 코인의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와 흐름을 봐야겠죠. 자, 모든 코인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3월 초중반까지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다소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부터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그동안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자, 그 이외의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모든 상승 파동은요, 이 상승의 비율상으로 봤을 때 동일한 비슷한 수준, 이 비슷한 수준의 상승 비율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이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자, 이때 상승률이 94% 정도가 되고요. 자, 올해 저점부터, 자, 여기죠. 올해 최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95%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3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상승 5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상승률이 거의 동일한 크기로, 자, 이러한 시점이 되었기 때문에 단순 조정이 이렇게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지난 FOMC에서 파월이 상당히 비둘기적인 발언을 했었죠. 물가 데이터는 연준의 예상과 크게 빗나가지가 않았고 인플레이션이 2%를 향해서 하락하고 있다는 전체적인 맥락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일시적인 하나 시장의 걱정이 해소됐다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결국에 하락하던 코인 시장도 다시 한번 회복되기는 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과 일봉의 모습을 토대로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스택스 흐름을 보시게 되면 2021년도에 크게 빔을 쏘고 나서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줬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2023년 초반부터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었죠. 자, 사실 이런 부분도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고 대상승하는 종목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 자, 2023년 거의 후반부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는데 스택스 같은 경우는 엄청난 거래 대금과 함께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자, 이는 고래 세력의 적극적인 투자, 즉 매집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2023년이 현재 구간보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었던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는 것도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의 위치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자면 일단 스택스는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를 마친 상황입니다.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5파로 구성이 됩니다. 상승 1, 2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3, 4, 5파는 상대적으로 훨씬 깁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하락 3파가 이어지게 되고요. 자, 그래서 종목에 대입을 해보면, 자, 이때부터 시작된 상승 5파가 이제는 거의 끝나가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지금까지 굉장히 큰 빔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매수 진입을 하시더라도 대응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지지가 된 가격대 3,730원을 크게 이탈하는 경우 대응이 필요하겠고요. 지금 볼린저 밴드 이격이 굉장히 크게 벌어졌죠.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볼린저 밴드 이격이 벌어진 상황에서는 조정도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RSI 수치가 80 이상이면은 과열인데, 자, 현재는 87이 나오고 있죠. 주봉상으로 여전히 과열 상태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가격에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난 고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지만, 자, 도달 시에는 하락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매수의 맥점의 시점을 다 말씀드렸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중요한 수익 볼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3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